마지막 링이에요. 네, 스무 개를 뜨고 가운데 코에 빼뜨기를 해서 연결을 했습니다. 자, 잠깐 보고 갈게요. 자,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모티브 링을 연결을 해서 쭉 떠 올라와서 지금 네, 가, 가방 옆면까지 모티브 링 연결이 끝났어요. 네, 이제 모티브 링으로 연결해서 하는 작업은 다 끝났는데, 네, 이렇게 모티브 링 연결이 끝났으면 마지막 부분에 빼뜨기로 이렇게 코를 연결을 하고, 어, 실을 마무리 지을 거예요. 네, 이렇게 마지막 모티브 링을 이렇게 연결을 했죠. 그런 다음 이제 실을 마무리 지을 건데요. 실을 마무리 짓는 방법은 빼뜨기를 한 두 코 정도 해주시고, 네, 그리고 실을 잘, 잘라서, 어, 안으로 좀, 어, 정리를 해줄 거예요. 네, 안쪽에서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풀리지 않고 잘 마무리가 돼요. 네, 이렇게 해서 모티브 링 연결해서, 어, 가방 형태를 어, 만드는 것까지 일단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제 이 안쪽에 내피를 만들어서 연결하는 것을 시작할 거예요. 모티브링 가방에 내피 가방을 만들려고 해요. 실이 워낙 가는 금사실이라 제가 한 겹으로 뜨면 속도가 안 날 것 같아서 조금 빨리 뜨기 위해서 실을 두 겹으로 준비했습니다. 시작코를 잡고요. 저희가 모티브링 가방 사이즈를 가로 삼십이 센티미터 정도, 어, 길이로 시작을 했거든요. 그 크기에 맞춰서 사슬뜨기로 시작하겠습니다. 각자 모티브 가방 바닥 사이즈에 맞춰서 떠주시면 되는데, 저는 삼십이 센티미터 정도 가로 길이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사슬뜨기로 약 팔십 코를 잡았거든요. 기둥코를 하나 잡아주시고요. 기둥코 바로 다음 코부터 짧은뜨기로 쭉 떠나가겠습니다. 네, 마지막 코까지 짧은뜨기를 해서 지금 마지막 코 한 코 떴습니다. 이제 마지막 코에서 마지막 코 짧은뜨기 해주는데요. 마지막 코에서 짧은뜨기를 세 개 해주시는 거예요. 마지막 코에서 세 개의 짧은뜨기를 했고요. 그 다음 코부터 다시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해서 또 쭉 떠나갈 겁니다. 네, 짧은뜨기 해서 쭉 떠나가는데 시작할 때 이, 어, 실끝이 있죠. 이 실끝이 너덜거리지 않도록 같이 짧은뜨기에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감아서 실 끝까지 이렇게 요 실 끝까지 그냥 같이 감아서 짧은뜨기를 해나가고 있어요.
네, 이제 마지막 코까지 짧은뜨기 해왔어요. 그러면 이 마지막 코에서는 아까처럼 짧은뜨기를 같은 코에 세 코 해주시고 또 떠나가시면 돼요. 세 코, 같은 코에 세 코에 짧은뜨기를 해줬습니다. 그 다음 코부터 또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로 쭉 떠나가 주시면 돼요. 네, 이제 그 마지막 코에 세 코 짧은뜨기 했었던 그 세 코에 도착을 했어요. 이 마지막 끝부분에 이 세 코에 이제 각각 두 개씩, 한 코에 두 개씩 짧은뜨기를 해주시고 가시면 돼요. 하나, 둘, 그 다음 코에도 하나, 둘, 그 다음 코에도 두 개, 짧은뜨기 두 개씩 해서 맨 끝에 늘려놓은 세 코에 각각 두 개씩 짧은뜨기를 해주고 그 다음 코부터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로 쭉 떠가 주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쭉 짧은뜨기를 해서 그러면 쭉 짧은뜨기 하나씩 해서 또 여기 끝부분 마지막 코에 세 개의 짧은뜨기를 한 부분에 도달을 하겠죠? 여기서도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한 코에 두 개씩 짧은뜨기를 하고 또 돌아가는 거예요. 네, 이렇게 쭉 돌아서 어, 짧은뜨기를 해왔어요. 그러면 아까 첫 번째 단에서 맨 끝코에 세 개의 짧은뜨기를 해주고 돌아갔고, 두 번째 단에서는 세 개 짧은뜨기 한 각각의 코에 두 개씩 짧은뜨기를 했어요. 그래서 어, 하나, 한 코에 세 개, 그 다음에 여섯 개의 코가 이 맨 끝에 회전하는 부분에 만들어졌죠. 자, 이제는 그 여섯 개의 코를, 여섯 개의 코가 지금 여기서부터 여섯 개거든요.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예요. 이제부터 여섯 개의 코를 어, 돌아가면서 뜨는데 한 코에 두 개씩 하나, 둘, 셋, 넷, 한 코에 두 개씩. 네, 이렇게 총 이 끝부분에 여섯 개의 코를 각각 한 코에 두 개씩 떴으니까 열두 개가 되겠죠. 그 다음 또 짧은뜨기로 계속 떠, 한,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로 계속 떠가요. 마찬가지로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로 떠와서 이 마지막 부분에서 여섯 개의 코를 결국 하나에 두 개씩 짧은뜨기를 해서 코 늘리기를 해주는 셈이 되죠. 그러면 여기도 열두 개, 코가 여섯 개가 열두 개가 되겠죠. 그렇게 계속해서 라운딩하는 부분은 한 코에 두 개씩 코를 떠서 코를 늘려갈 거예요. 계속해서 짧은뜨기 쭉 한 코에 하나씩 해나갈 겁니다.